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오늘도 멋진 예배자가 되기 위해 함께 준비해봐요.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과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도록 약속해요. 바른 자세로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찬양해요. 성경 말씀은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적은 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한 주 동안 오늘 배운 말씀을 따라 살기로 약속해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반갑습니다, 친구들. 오늘도 즐거운 주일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러 찾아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나 자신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를 바라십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오늘 예배를 통해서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요절송과 찬양 율동하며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시편 사십육 편 칠 절 말씀.
용기 level up!
일으키시는 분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힘들고 지쳐서 넘어질 때, 내 자신 초라하다 느껴질 때, 내 손잡고 일으키시는 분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주 앞에 나아가리, 주 앞에 춤을 추며 외치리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이제 두려울 것 없네. 용기 주시는 주만 바라보리라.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힘들고 지쳐서 넘어질 때, 내 자신 초라하다 느껴질 때, 내 손잡고 일으키시는 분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힘들고 지쳐서 넘어질 때, 내 자신 초라하다 느껴질 때, 내 손잡고 일으키시는 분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주 앞에 나아가리, 주 앞에 춤을 추며 외치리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이제 두려울 것 없네. 용기 주시는 주만 바라보리라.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이제 두려울 것 없네. 용기 주시는 주만 바라보리라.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성령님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안아주시네. 나의 모든 연약함 품어주시는 주의 크신 사랑 찬양합니다. 나의 상처와 아픔을 만져주시고 따스하게 감싸주시는 나의 성령님, 지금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성령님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안아주시네. 나의 모든 연약함 품어주시는 주의 크신 사랑 찬양합니다. 나의 상처와 아픔을 만져주시고 따스하게 감싸주시는 나의 성령님, 지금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나의 상처와 아픔을 만져주시고 따스하게 감싸주시는 나의 성령님, 지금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하나님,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 마음 다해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겨 죄를 회개하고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갈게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기도할게요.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사십팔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십팔 쪽에 있습니다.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훌륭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할까요? 우리는 당연히 힘이 세거나 인기가 좋은 친구, 똑똑한 친구만 훌륭한 사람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작아 보이는 사람, 부족해 보이는 사람도 크게 사용하실 계획을 갖고 계시죠. 야곱의 가족은 애굽에서 가장 좋은 땅인 고센 땅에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야곱은 병이 들어 이제 곧 죽을 나이가 되었죠. 요셉은 이 소식을 듣고 두 아들을 데리고 아버지의 문병을 갑니다. 야곱은 요셉을 잃어버렸을 때 더 이상 만날 수 없으리라 절망했었지만 결국 요셉뿐만 아니라 요셉의 아들 두 손자까지 만나게 되어 참 기뻐했죠. 야곱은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에 허락하신 은혜에 대해서 아들과 손자들에게 전해 주었어요. 그리고 두 손주들을 향해 축복을 해주겠다 했죠. 요셉은 나이가 든 아버지에게 두 아들을 세웠습니다. 아버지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아버지 야곱과 자기 요셉에게 주신 복을 아들들에게도 흘러가기를 바랐기 때문이죠. 유대인들은 오른손을 통해 더 큰 복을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첫째 아들인 므낫세를 아버지의 오른손에, 둘째 아들인 에브라임을 아버지의 왼손에 세웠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두 팔을 이렇게 엇갈리게 내밀었습니다. 오른손을 둘째 아들 에브라임 머리 위에, 왼손을 첫째 아들 므낫세 머리 위에 올렸죠. 그러고선 하나님께 축복의 기도를 드립니다. 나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내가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고 이들로 내 이름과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불리게 하시고 이들이 세상에서 널리 퍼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이에요. 야곱은 자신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복이 손주들에게도 흘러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 축복했어요. 요셉은 아버지의 축복이 좋았지만 아버지께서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을 헷갈려서 손을 엇갈렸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첫째 아들을 오른손에 둘째 아들을 왼손에 올리도록 다시 도와드리려고 했죠. 그러자 야곱이 거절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다 알고 있다 라고 말이에요. 야곱은 실수로 그런 것이 아니라 일부러 둘째 에브라임에게 더 큰 복을 주려 했던 거죠. 야곱은 이제껏 살아오면서 느낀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들의 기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아가야 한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자신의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읽으려고 했죠. 야곱은 둘째 아들이기는 하지만 에브라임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계획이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둘째 아들 에브라임에게 큰 복을 내려줄 수 있도록 오른손으로 축복했죠. 우리 친구들 중에도 다른 친구들을 부러워하는 친구가 있나요? 힘이 세거나 공부를 잘하거나 또 인기가 많은 친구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축복도 저런 친구들이 다 가져갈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크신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오히려 부족해 보이는 사람들을 더 크게 사용하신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아야 해요. 우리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작아 보이고 모자라 보이는 곳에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하나님의 축복의 계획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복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이가 들어 눈이 어두웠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보고 들었던 야곱처럼 우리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 세상에서 말하는 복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약속하신 복을 기대합니다. 또한 주신 믿음으로 그 복을 기대하며 기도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면서 정성스럽게 준비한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내 머리, 배, 엉덩이도 통통통통 뛰어봐요. 살금살금 걸어봐요. 하하하하 웃어봐요. 예수님 닮은 걸작품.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통통통통 뛰어봐요. 살금살금 걸어봐요. 하하하하 웃어봐요. 예수님 닮은 걸작품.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우리가 드린 헌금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정성을 담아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하나님의 귀한 일에 사용하여 주시고 이 예물을 드리는 손길들을 기억해 주셔서 주님의 것으로 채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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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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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 잘 드렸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큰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부족해 보이는 모습이 나 자신에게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용하실 계획을 갖고 계시죠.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이를 바라보며 나를 사용하실 하나님을 기대해야 합니다. 오늘 야곱이 손주들을 위해 축복의 기도를 드린 것 기억하시나요? 우리가 오늘은 나를 위한 축복의 기도를 적어볼까 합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이런 축복을 내려주세요. 제 인생 동안 이러이러한 도움을 허락해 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하는 마음을 담아 축복의 기도문을 적어봅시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꼭 들어주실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다가 다음 주에도 변함없이 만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